Hi there, uh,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or. 영어 교육 전문가 저술가 찰스 리입니다. 아, 삼 분만 배우면 바로 있는 독해비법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개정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독해를 할 때 그 영어 어, 학자들이 보통 이 이야기하는 바가 schemata, 그러니까 그런 배경을 순서를 알아가지고 뭐 짜집기 하듯이 해야 된다. 그런 것은 절대로 맞지 않습니다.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대강 짐작할 뿐이지 대강 짐작한다 해가지고는 어떻게 학문을 하겠습니까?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데 어떻게 아, 대강 짐작을 해가지고 책을 읽고 하겠습니까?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그 일부를 어, 적용할 수 있어요. 일부. 아주 쉬운 것. 뭐 옛날 이야기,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 책을 읽을 때 나 적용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전혀 모르는 이야기를 배경 지식이 없는데 어떻게 그걸 적용하겠습니까? 그건 정확하게 이야기, 정확하게 글을 이해하고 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이해가 필요해요. 정확한 이해를 필요하려면은 문에 대한 구성이랄지 이것을 전체적으로 잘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봅시다. 우리가 독해를 할 때 어려, 한국 사람이 어려워하는 부분은 어, 이 what절이 똑같은 what절이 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나눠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떤 게 형용사절이 부사절이지 어, 명사절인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문법을 배울 때는 아, what절, what가 들어가는 그 절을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건 명사절이야, 이거 형용사절이야, 이건 부사절이야, 이거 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문에서 나오고 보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강사는 늘 아, 이건 that절은 아, 명사절이고 이건 형용사절이고 이건 부사절이고 가르쳐주면서 해요. 근데 이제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는 영어 실력이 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자기가 알아야지 왜 그걸 가르쳐주고 합니까? 그거 가르쳐주고 하는 게 독해 연습입니까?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느냐? 자, 보세요. 책 보세요. 페, 페이지 육십이를 보세요. 자, 주 아, 목적어 찾기가 있는데 거기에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일 번 보세요. 자, the man whom I have met will visit me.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괄호가 나와 있잖아요. 그 whom I have met. 자, 이걸 보면은 이게 명사절인지 형용사절인지 부사절인지 어떻게 합니까? 알 수가 없는 방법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음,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아, 이것은 형용사절이야 가르쳐줘요. 가르쳐주면 누가 독해를 못합니까? 단어만 알고 가르쳐주면 형용사절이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돼? 아, 하면은 왜 못합니까? 자, 근데 그게 정확하게 영어는 순서대로 돼 있다잖아요. 그러니까 괄호 구나 절도 순서대로 딱 돼 있어요. 그 맞는데 들어가야 명사절이 되는 거고, 맞는데 들어가야지 형용사절이고, 맞는데 절이야 부사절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를 보세요. The man whom I have met 괄호에 돼 있는 것은 첫 번째 나오는 괄호가 아니에요. 그래 이 번에서 첫 번째 나오는 괄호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형용사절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형용사절은 어떻게 해석해요? 어, 니은, 리을, 은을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만난 그 사람은 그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정해진 대로 하면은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이게 해석이 정확하게 않는 경우도 있어요. 언어, 언어의 차이 차이도 있고 또 언어라는 게 아주 많은 것을 어, 오랜, 오랜 기간 동안 쓰다 보니까 예외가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은 그 규칙이 말, 멀리 벗어나지는 않는다니. 멀리 벗어나면 누가 어떻게 어, 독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한 사람이 엉뚱하게 그것을 적어놓고 이런 뜻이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어, 그걸 의미 전달하겠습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거기서 거기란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일 번 봤죠? 자, 그러면 육십삼 페이지 보세요. 육십삼 페이지 어, 나를 보세요. The man gave me this girl what he had. 자, what he had를 보세요. What he had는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거기 박스를 보면 이, 삼, 사, 오로 돼 있잖아요. 영어는 이, 삼, 사, 오 순서대로 돼 있죠. 그러면 오 번을 보세요. 오 번에서 나오는 what he had는 무, 첫 번째 나온 거예요. 첫 번째 나온 것은 뭡니까? 당연히 명사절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쉽게 해석해요. 그 남자는 주었다. 이 소녀에게 그 가지고서. 박스 따라 그 조사나 의미 변화가 다 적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해석을 못할 누가 있겠어요? 영어를 처음 배운 사람도 충분히 해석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육십삼 페이지 다음 밑에 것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